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시 한 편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한강 난간에 적힌 문구가 혹시 떠오릅니까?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생명을 극단적 선택으로 버리는 사회적 문제가 가슴 아프게 대두되곤 하죠. 비극을 선택한 여인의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파문 이장근. 결혼을 코앞에 두고 여자는 한강에 투신했다. 이유를 묻지 않았다. 물은 여자를 결과로만 받아들였다. 파문을 일으키며 열리고 닫히는 문. 물은 떨어진 곳에 과녁을 만든다. 어디에 떨어져도 적중이고 무엇이 떨어져도 적중이다. 투신한 죽음도 다시 떠오른 삶도 물은 과녁을 만들어 적중을 알렸다. 적중을 알리며 너는 왔다. 온몸에 파문처럼 돋던 소름, 빗나간 너의 말도 떨어지는 족족 적중했다. 사랑처럼 민감한 것이 또 있으랴. 이유 없이 떠나도 결과는 적중이었다.
이유 없이 너는 가고 나는 안개 같은 거짓말로 너를 미워했다, 그리워했다, 지웠다, 썼다. 사랑처럼 가벼운 것이 또 있으랴. 구름이 되어 제멋대로 문장을 만들다 지치면 낱글자가 되어 떨어졌다. 지금도 비가 온다. 몸에 소름이 돋는다. 너가 오고 있는 것이다. 이 밤, 이 세상에는 또 얼마나 많은 사랑이 투신할 것인가. 투신하는 족족 파문을 일으키며 적중할 것인가. 오늘 정중히 모신 이천팔 년 매일신문 신춘문예 당선작은 이장근님의 파문입니다. 제가 시인의 의도를 조심스럽게 엿볼 때 여러분의 느낌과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파문, 의미심장한 제목입니다. 물라이트, 파장, 혹은 꺼림칙한 이야기 등이 막 떠오릅니다. 결혼을 코앞에 두고 여자는 한강에 투신했다. 주목해야 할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가슴 아픈 사회적 문제, 인간의 생명을 시인은 다루었다는 점입니다. 이유를 묻지 않았다. 물은 여자를 결과로만 받아들였다.
냉혹한 비정한 도시의 사회상처럼 다가왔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여자를 결과로만 받아들였다. 결과 투신이죠. 파문을 일으키며 열리고 닫히는 문. 물라이트가 어, 가장자리로 이렇게 번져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물은 떨어진 곳에 과녁을 만든다. 주목해야 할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투신한 곳이 중심점이 되어 번지는 파문, 즉 과녁처럼 된다, 과녁이 된다, 그런 말이죠. 어디에 떨어져도 적중이고 무엇이 떨어져도 적중이다. 투신한 죽음도 다시 떠오른 삶도 물은 과녁을 만들어 적중을 알렸다. 주목해야 할 포인트 세 번째입니다. 투신한 곳이 파문인 과녁의 중심이므로 적중이다. 그 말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과녁을 만들어 적중을 알렸다. 적중을 알리며 너는 왔다. 온몸에 파문처럼 돋던 소름, 빗나간 너의 말도 떨어지는 족족 적중했다. 빗나간 너의 말은 떨어질 때에 어, 물에서 나는 소리겠죠. 음, 아니면 어, 떨어지는 사람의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사랑처럼 민감한 것이 또 있으랴. 역시 사랑이군요. 이유 없이 떠나는 결과는 적중이었다. 가슴 아프게 하는 사랑, 시련. 그래서 투신, 죽음에 적중하였다. 그런 말이죠. 이유 없이 너는 가고 나는 안개 같은 거짓말로 너를 미워했다, 그리워했다, 지웠다, 썼다. 주목해야 할 포인트 네 번째는 사랑과 시련의 심적 갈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 없이 너는 가고 나는 안개 같은 거짓말로 너를 미워했다, 그리워했다, 지웠다, 썼다.
사랑처럼 가벼운 것이 또 있으랴. 구름이 되어 제멋대로 문장을 만들다 지치면 낱글자가 되어 떨어졌다. 주목해야 할 포인트 다섯 번째입니다. 이루어지는 사랑의 과정, 즉 구름이 되어 제멋대로 문장을 만들다, 제멋대로 문장을 만들다. 이별의 아픔, 지치면 낱글자가 되어 떨어졌다. 처럼 문장과 글자로 당선작답게 사랑의 과정과 이별의 아픔을 표현하였습니다. 지금도 비가 온다. 몸에 소름이 돋는다. 너가 오고 있는 것이다. 너, 너가 오고 있다. 어떤 분은 투신한 여자가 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투신할 사람이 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지금 비가 오고 있으니까 빗방울에 응답하는 파문을 일으키는 물이 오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밤, 이 세상에는 또 얼마나 많은 사랑이 투신할 것인가. 투신하는 족족 파문을 일으키며 적중할 것인가. 안타까운 목숨, 생명을 언급하며 파문과 적중을 강조하면서 마무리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보겠습니다. 첫째, 생명을 버리는 사회적 문제를 파문, 과녁, 적중이란 문자를 사용하여 표현하였습니다. 두 번째, 투신하는 생명을 화두로 시작하는 구절 다시 보겠습니다. 결혼을 코앞에 두고 여자는 한강에 투신했다. 세 번째, 투신한 것이 파문의 중심점, 과녁의 적중이라고 하는 구절 보겠습니다. 파문을 일으키며 열리고 닫히는 문, 물은 떨어진 곳에 과녁을 만든다. 네 번째, 이루어지는 사랑의 과정, 이별의 아픔을 표현한 구절 다시 보겠습니다. 사랑처럼 가벼운 것이 또 있으랴. 구름이 되어 제멋대로 문장을 만들다 지치면 낱글자가 되어 떨어졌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이장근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동영상 아래 알림 설정을 하시면 영상을 올릴 때 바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매주 월, 수, 금에 만나겠습니다.